초특급님, 우리 둘째 8살 자해로 방심한 사이에 자해? 머리 박아서 뇌출혈로 수술했는데 중대상해 수술비 특약이 있는데요. 상해로 뇌수술 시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? 라고 했어요. 중대상해 수술비에서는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? 일부러 박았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못 받을 수 있어요. 왜? 무조건 과실이어야 되는 거야. 급격성, 우연성, 외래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고의로 만약에 딱 머리를 박았다 그러면은 이거는 못 받을 가능성이 크다. 아, 지적 1급이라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컨트롤하지 못하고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어렵습니다. PHJ72 초진진료 시 자해라고 말을 안 해야 하지 않을까요? 라고 했어. 아, 근데 그게 <laughs> 어떻게 됐어요? 이 말은 목욕탕에서 넘어져서 그랬어요? 라고 하면은 뭐 물론 될 수는 있겠지만 아, 이거 <laughs> 잘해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아, 엄마가 방심한 사이에 급격하게, 아, 그러면은 요거는 청구를 해야 됩니다. 나는 막, 나 엄마가 미워! 이러고 이렇게 한 줄 알았어. 사고를 이렇게 됐다면 이거는 청구를 해야 됩니다. 알겠죠? 두개 내 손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청구를 해야 된다. 그러면은 중대상해 수술비로 지급이 된다. 물론 치료비에서도 나오고 중대상해 수술비로 같이 나오니까 그렇게 아시면 된다. 아셨죠? 아유, 그래요.